자, 이번 시간에는 be동사의 부정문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be동사에는 종류가 세 가지가 있죠. am, is, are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인칭 대명사에 따라서 쓰여지는 be동사가 다르다라는 걸 앞에서 배웠고, 자, am, is, are는 현재형이죠. 그죠? 자, 과거형은 그에 따라서 뭐가 됐냐면 was나 were이 됐었고요. 그렇다면 부정문을 만든다라고 하는 거, 이 말은 not이라는 단어를 써서 아니다라고 부정을 하겠다는 거죠. 자, 그러면 be동사는 지금 보는 것처럼 전부 다 뒤에 이렇게 not을 붙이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그냥 be동사 뒤에 not을 붙이면 부정문이 된다 이거고, 여기서 설명하고 있는 거는 축약된 형태인데 I am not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묶어서 줄여서 I'm 이렇게 표현이 가능하다라는 거고, apostrophe를 써서 축약을 시키고 있죠. 짧게 한단 말이죠. 근데 여기서 am not을 묶어서 예를 들어 이렇게 쓸 수는 없습니다. I amn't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he 같은 경우에는 is not, she도 is not, it도 is not. 자, 요 그룹은 요 앞에를 줄여서 뭐 his, she's, its 이게 가능하고요. 혹은 요 부분을 뒤에 부분을 줄여서 isn't로 축약도 가능하다. 그러니까 두 가지 방법으로 축약이 됩니다. 앞에 부분을 묶어서 축약을 하거나 뒤에 부분을 묶어서 축약을 하거나. 우리가 앞에서 봤던 am not 같은 경우에는 자, 앞에 부분만 묶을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 나와 있는 we, you, they 전부 다 are not을 붙일 텐데, 자, 이 친구들도 마찬가지로 앞에만 묶어서 we are, you are, they are 요게 가능하고요. 뒤에 부분을 묶는 것도 가능하다는 거 aren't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축약이 된다. 그 다음 과거형 볼까요? 과거형은 was not 혹은 were not이 될 텐데 과거형은 앞에서 묶지는 않습니다. 전부 이렇게 뒷부분만 was not을 wasn't 이렇게, 그 다음에 were not은 weren't. 자, 내용이 어렵지 않으니까 이해를 잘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지금 쌤이 추가로 설명을 잠깐 하도록 할게요. 중요한 내용이니까 물론 다음 시간에도 설명을 하겠지만 현재 우리가 be동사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죠. be동사라고 하는 게 am, is, are인데 동사에는 크게 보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지금 배우고 있는 be동사가 있고요. 그 다음에 조동사라고 하는 게 있어요. 들어본 적이 있죠? 조동사는 can이라든지 should라든지 뭐 may라든지 그런 게 조동사고, 그 다음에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일반 동사 라는 용어예요. 일반 동사는 be동사랑 조동사를 뺀 동사들을 우리가 일반 동사라고 하는데 그 자체로서 독립적인 의미들을 갖고 있는 단어들입니다. 예를 들어서 go, 가다, eat, 먹다, dance, 춤추다.
이런 식으로. 자, be동사가 뭐고 조동사가 뭐고 일반 동사가 뭔지 이해가 됐죠? 자, 여기에서 이제 중요한 얘기가 나오는데 be동사랑 조동사는 이 친구들은 굉장히 똘똘한 친구들이라서 이렇게 부정문 만들거나, 즉 not이 들어간 문장을 만들거나 혹은 물어보는 말, 즉 의문문 만들 때 얘네들이 알아서 다 할 수 있어요. 무슨 얘기냐면 be동사 뒤에다가 그냥 not만 붙이면 부정문이 되고, 물어보는 말을 만들 때는 be동사가 문장 맨 앞으로 가면 의문문을 만들 수 있어요. 조동사도 마찬가지예요. 조동사 뒤에다 not을 붙이면 부정문이 그냥 되고요. 그 다음에 조동사가 문장 맨 앞으로 가면 의문문을 만들 수 있어요. 자, 그런데 문제가 되는 친구는 바로 이 일반 동사인데 go 다음에 not을 써서 부정을 만든다거나 이게 불가능하고요. 그 다음 go라는 동사가 문장 앞으로 튀어나가서 의문문을 만든다거나 이것도 안 돼요. 그러니까 이 친구는 사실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그래서 어떤 친구의 도움을 받아야 되느냐? do라고 하는 친구의 도움을 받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do를 이용해서 어떻게 부정문을 만들고 혹은 의문문을 만들 것인지는 뒤에 가서 설명을 자세히 하도록 할게요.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Practice 4. 다음 문장의 밑줄 친 부분을 줄여서 다시 쓰세요. You are not 15 years old. 자, 너는 15살이 아니다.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you are not을 우리가 줄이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다고 그랬죠. 일단 앞에 부분을 이렇게 묶어서 you are 이렇게 쓸 수가 있고, 아니면 뒤에 부분을 줄일 수도 있었죠. You 쓰고 난 다음에 aren't 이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빠르게 해볼게요. 그는 집에 있다. 이렇게 되죠. 그는 집에 있다. 앞에서 설명했었지만 be동사는 mr is는 해석이 이다, 있다, 또 하나, 그렇죠? 되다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서의 is는 집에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여하튼 he is를 우리가 줄이면 어떻게 쓰면 될까요? 그렇죠? He's. 자, 그 다음에 I am not happy, 행복하지 않다 이렇게 돼 있는데 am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앞에서 묶어서 축약을 만들 수 있지만 이렇게 뒤에 묶는 경우는 불가능하다라고 설명을 했죠. 그럼 앞에서 묶어서 우리가 쓰면 I'm, 그 다음 뒤에 not을 그대로 쓰면 될 거고요. 그녀는 화가 나 있지 않다. Is not. 자, 이 경우는 she is를 줄여서 she's 혹은 뒤에 is not을 묶어서 isn't 두 가지 경우가 가능하겠죠. She's not을 하든지 아니면 she isn't를 하든지 두 가지. 그 다음에 5번. 자, thirsty라고 하는 것은 무슨 뜻이다? 목마른이란 뜻입니다. 목마른. 그러니까 우리는 목마르지 않다. 이런 의미고, we are not을 줄이는 방법은 자, 앞에를 묶어서 we are 혹은 뒤를 묶어서 aren't. 자, 이렇게 we are 혹은 aren't. 자, 6번 visitor이라고 하는 건 방문객이에요. 너는 방문객이 아니었다. 과거 시제인데 과거 시제는 앞부분을 묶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뒷부분만 묶는 게 가능하죠. 자, you weren't. 7번 그들은 한국인이다.
요거는 줄여서 they are. 8번. 8번은 해석이 어떻게 되느냐면 이때 it을 그것이라고 해석하지 말고 따뜻하지 않다 이렇게 해석하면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나중에 배우겠지만 이때 it은 자, 날씨를 나타내는 비인칭 주어 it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일단 적어볼게요. 비인칭 주어 it. 자, 이건데 그래서 이 비인칭 주어는 날씨를 표현하기 위해서 그냥 주어 자리에 갖다 놓은 거고 해석은 따로 하지 않아도 됩니다. 날씨 붙었으니까 날씨가 따뜻하지 않다. 자, 어쨌든 요건 줄이는 방법이 이렇게 앞을 묶거나 혹은 뒤를 묶거나 두 가지가 가능하겠죠? It's 이렇게 묶거나 isn't로 묶거나. 자, 좀 올려서 9번 나는 부산에 있지 않았다. Was not은 앞에서 묶는 거 안 되고 뒤에서 이렇게 묶는 것만 가능하다. I wasn't. 그 다음에 10번 그녀는 바쁘지 않았다. 과거 시제. 과거 시제는 이렇게 뒤에만 묶는 게 가능하다고 했으니까 she wasn't라고 하면 되겠죠? 자, 이번에는 practice 5. 다음 문장을 부정문으로 바꿔 쓰세요. 부정문이라고 하는 거는 not을 써서 우리가 문장을 만들어야 되니까 be동사가 있다 그러면 뒤에다 그냥 not만 붙이면 되겠죠? 1번에서 보는 것처럼 he is, 그는 나의 삼촌이다. 이 문장에서 is가 있죠? be동사가 있으니까 be동사 뒤에다가 not을 쓰면 된다. 그래서 is not 이렇게 쓰면 되는데 이런 경우에는 앞에 묶어서 he's 이렇게 줄여서 not을 쓰거나 혹은 뒷부분을 묶어서 he 쓰고 isn't를 쓰거나 둘 중에 하나. 결국 세 가지 방법이 있는 거죠. He's not 1번, 2번 혹은 이렇게 3번. 요 세 가지 중에 한 가지 방법으로 써도 된다라는 거. 2번 소녀는 매우 friendly. friendly는 뭐냐면 다정한이란 뜻이에요. 친근한, 다정한, 매우 친근했다. 과거형이죠. be동사가 있는 경우에는 그 be동사 뒤에다가 not을 붙이면 되니까 was not 이렇게 붙이면 되겠죠. 우선 써볼게요. 소녀는 was not, 매우 친절하지 않았다. Was not을 줄여서 wasn't도 가능하죠. 3번 나는 13 years old니까 몇 살일까요? 그쵸, 13살이죠. 나는 13살이다. 자, 여기서도 I am be동사 다음에 그냥 not을 쓰면 되고 이 경우에는 앞에만 줄여서 축약하는 게 가능하다. 이렇게. 4번 이 타월은 젖었다. wet이라고 하는 거는 젖은이란 뜻입니다. 자, 부정은 was be동사 다음에 not을 쓰면 되니까 요거는 뒷부분만 축약해서 wasn't로 바꿔 쓸 수 있죠.
5번 너는 개를 두려워했다. 이건데 여기 나와 있는 be afraid of는 무엇을 두려워하다라는 뜻입니다. 기억해 두세요. 그러면 두려워하지 않았다 라고 하려고 그러면 be동사 were 다음에 not을 붙이면 되니까 자, 이때는 이 부분만 축약이 가능하죠. Weren't. 6번 The flowers, 그 꽃들은 are very pretty, 매우 예쁘다. 이건데 be동사가 있으니까 are 다음에 not을 쓰면 될 거고, 자, 이때 조심할 거는 뭐냐면 앞에가 인칭대명사가 나오면 예를 들어 they라고 해볼까요? 그러면은 they are이라고 우리가 줄여서 얘기할 수 있었죠. 이 부분을. 그러니까 they apostrophe하고 이렇게 쓸 수 있는데 지금처럼 인칭대명사가 아닌 이러한 일반 명사가 오면 the flowers, 이런 꽃들이라고 하는 일반 명사 이런 것들이 오면은 이 앞부분을 줄여서 축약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the flowers apostrophe 쓰고 are 이렇게 붙이는 게 불가능하고 뒤에 부분, 이 부분만 묶어서 축약하는 게 가능하다. 7번 그녀는 런던 출신이다. 여기에서 또 기억을 해둬야 되는 게 be from 앞에서 한번 나왔었죠. Be from이라고 하는 건 어디 어디 출신이다 이런 의미입니다. 자, be동사 is 뒤에다 not을 쓰면 되니까 그녀는 런던 출신이 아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8번 우리는 늦었다. 이건데 late이라고 하는 건 동사가 아니에요. 늦다라는 동사가 아니라서 we, 우리는 늦다 이렇게 연결할 수 없습니다. late은 지금 보는 바와 같이 형용사라고 하는 건데요. 늦은이라고 하는 의미이기 때문에 그래서 동사 이다를 붙여야 됩니다. 여튼 are이라고 하는 be동사 뒤에 not을 쓰면 되니까 we are not, 우리는 늦지 않았다. 9번 나는 학교 밴드 안에 있었다. 이 말은 학교 밴드 부원이었다. 이 말이겠죠? 학교 밴드의 부원이었다. 즉 학교 밴드의 멤버였다. 여기 be동사가 있으니까 be동사 뒤에 not을 쓰면 된다. 나는 학교 밴드의 부원이 아니었다. 우리는 행복했다. 뭐에 행복했냐면 그 뉴스에 행복했다. 여기에 were이라고 하는 be동사가 있으니까 뒤에다 not을 붙이면 되겠죠? 자, 축약된 형태를 한꺼번에 보도록 할게요. 여기 이 부분 she's not을 쓰거나 아니면 자, she isn't를 쓰거나 이 부분의 축약은 we are not을 쓰거나 we aren't를 쓰거나 그 다음에 여기 이 부분, 자, 이 부분만 축약이 가능하죠. I wasn't. 자, we are not인 경우에는 were not만 줄여서 weren't. 자, 이렇게 해서 문제를 다 풀어봤고 다음 시간에는 일반 동사의 긍정문과 부정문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